두 제품 다 LS산전에서 나온 겁니다. LS산전은 XGT라는 터치 패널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LS산전에서 나온 XGB라는 PLC입니다. 이 두 개를 통신을 하려고 그래요. 통신하기 위해서는 그 프로그램을 LS산전 사이트에서 일단 HMI, 이러한 기종을 우리는 HMI라고 이야기해요. 터치 패널이라든지 이런 걸 HMI에서 카드라과 사용 설명서를 검색을 합니다. 검색하면은 쭉 내려가면은 이게 통신에 대한 XGT 패널에 대한, 여기에 XGT 패널이거든요. XGT 패널에 대한 통신에 대한 게 있습니다. 요걸 다운받아서 사용설명 통신을 다운받으면은 이렇게 PDF 파일이 있고요. 자, 그 PDF 패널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기종, 자, 꼽혀 있는 이 통신 포트가 둥근 9핀짜리죠, 그죠? 둥근 9핀짜리 이게 XGB PLC 쪽에 둥근 뭐다? 232 통신 케이블이 꼽혔고요. 그 다음에 이게 XGT 패널에는 이렇게 9핀까지가 있는데 1번부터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, 사실 중요한 거는 RD, SD, SG 이 세 개의 선이 연결된 거죠. 다른 선이 아니고 세 가닥의 선이 연결된 겁니다. 그 세 가닥의 전선이 9핀 통신하고 연결된 세 가닥의 전선이 바로 요 전선이 되겠죠. 요 전선이 세 가닥입니다. 근데 지금은 요란 단자, 9핀짜리 단자가 아니고요. 딱 필요한 것만 RD, SD, SG 요 필요한 것만 세 개만 딱 나와 있죠. 이게 이렇게 세 개만 딱 나와 있습니다. 그 위를 살짝 보니까 요 포트가 RS232 통신 포트가 세 개가 나와 있는데 그 명칭이 각각 TX, RX, SG. 그래서 우리 저 결선도 상에서는 SD, RD, SG. 그래서 이게 뭐다? Send 송신, 이게 수신, 그 다음에 이게 뭐 접지, 공통의 개념이에요. 그걸 뭐다? TX, RX, SG로 똑같은 내용을 단자명만 이렇게 바꿨습니다. 그래서 SD 대신에 TX, RD 대신에 RX라고 표시된 게 이렇게 보이죠? 그 단자에 이어주면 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설명된 것처럼 2번 요 9핀짜리 둥근 커넥터 2번, 여기 2번이죠? 2번을 어디로 이어주면 된다? SD로 이어주면 되는 거예요. SD로. SD를 여기서 뭐다? TX라고 이야기했죠? SD를. 그래서 다시 요걸 요약을 하면은 2번을 요 2번에 있는 요 커넥터에 연결된 전선을 어디로 연결해 준다? TX로 연결해 주고, 그래서 요 2번에 연결되어 있는 이걸 뭐다? TX로 연결해 주고, 여기 있는 TX 단자로 연결하고, 그 다음 6번에 연결되어 있는 요 6번에 연결되어 있는, 즉 둥근 요 커넥터의 6번 요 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전선을 찾아서 그걸 연결해주고 RX 이어주고, 그래서 6번에 연결된 그 선을 찾아서 RX 그 다음에 연결해주고, 마지막으로 몇 번? 3번, 3번에 연결된 전선, 요 커넥터에 연결된 전선에서 어디에? SG에 연결해 주는 거죠. 이 커넥터 3번 단자에 연결된 전선을 찾아서 어디에? 여기에 있는 SG 단자에 이어주면 되는 겁니다. 자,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걸 그대로 들고 계시면 돼요. 자, 요 커넥터 이걸 조금 보이게 해주고요. 여기 있는 요 네모잡이 커넥터, 이게 단자가 아닌 네모잡이 플라스틱 된 거죠. 여기 요 부분이에요. 요걸 기준으로 일단 2번 단자를 찾을게요. 그럼 오른쪽 하단에 있는 게 2번 단자로 되어 있죠. 그래서 요 2번, 요 오른쪽 하단에 있는 요 2번 선을 찾을 겁니다. 요 선을 찾아서 어디에 해준다고요? 2번 선을 TX. 그래서 요 2번 선을, 요 2번 단자 연결된 전선을 우리가 선을 잘랐겠죠. 여기에서 나간 두 9핀짜리 커넥터에서 나간 선을 잘라서 그 중에서 2번에 연결되는 전선을 찾습니다. 여기 보니까 불 들어오죠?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죠. 그 선을 어디에? 여기 TX 2번에 연결되는 선을 TX에 지금 꼽아놨습니다. 제가. 그죠? 이렇게 꼽았고, 그 다음 6번에 연결된 선, 요 단자 연결된 선, 요 전선을 어디에 연결한다고요? RX 그 다음 단자에 연결해야 되는 거죠. 그럼 6번 단자, 여기 커넥터 6번, 여기 6번이니까 바로 옆이죠? 요 새까만 부분 바로 옆에 연결되는 요 전선을 찾아야겠죠. 요걸 찾습니다. 찾아서 어디에? RX에 지금 꼽아놨습니다. 이 선을 찾아서 여기 꼽아준다는 거죠. 마지막으로 3번 커넥터 연결된 요 전선, 이 전선이 가운데 부분이네요. 요 전선을 찾아서 어디에 연결한다? 여기 있는 SG에 연결해 주는 거죠. 그렇게 세 개의 단자, 요 6개의 단자 중에 세 개의 단자, 즉 2번, 6번, 3번 연결된 단자에 연결된 전선을 찾아서 각각 TX, RX, SG에 연결해 주면 되는 겁니다. 해주면은 통신이 이루어지는 거야. 그러면은 요 커넥터에 있는 요 전선이 각각 여기에 있는 터치 패널과 서로 연결되고, 이렇게 연결해서 통신이 이루어질 겁니다. 잠깐만.